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합인포맥스 이마랑 특파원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잘 지내셨나요? 어, 이제 지난주에 뉴욕이오가 주 후반에 휴방을 했지만 그래도 뉴욕 증시가 반등을 하면서 어, 조금 더 홀가분한 마음으로 제가 저희 팀이 같이 리-, 리프레시를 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제 오월 삼십일일인데요. 오월의 마지막 거래일 뉴욕 삼 대 지수 소폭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시황 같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 전 거래일 대비 영 점 육칠 퍼센트 하락한 수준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약보합 마감했지만 삼만 이천구백구십 선을 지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장 대비 영 점 육삼 퍼센트 하락한 사천백삼십이 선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나스닥 지수 역시 약보합 마감을 했는데요. 전장 대비 영 점 사일 퍼센트 하락한 만 이천팔십일 점 삼구에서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네, 오늘 이제 낙폭이 크진 않았지만 삼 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대부분 섹터가 하락하는 흐름을 보였는데요. 에스앤피 오백 구성 열한 개 섹터 중에서 통신 서-, 통신 서비스와, 어, 자율소비재를 제외한 전 업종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에너지와 자재 그리고 유틸리티 관련 종목, 헬스, 헬스케어 관련 종목의 낙폭이 컸습니다. 네, 뉴욕 증시가 이제 지난 한 주간 반짝 랠리를 보였었는데요. 어, 이날은 다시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어제 오월, 미국 현지 시간으로 오월 삼십일이 미국, 미국의 현충일인 메모리얼 데이였는데요. 어, 금융시장은 이에 따라서 어제 휴장을 했습니다. 어, 어제 휴장을 끝내고 삼 대 지수는, 어, 이번 주 거래를 이제 하락 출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주 후반에 연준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생각보다 매파적으로 해석되지 않으면서 안도감에 따라서 이제 가파른 랠리가 펼쳐졌었는데요. 어, 그 이런 랠리가 일어났었기 때문에 그 랠리에 대한 반작용과 또 랠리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오늘 삼 대 지수가 소폭 하락했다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블리키 어드바이저리 그룹의 전문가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어, 시장이 지금 digesting을 하고 있다, 소화를 시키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지난주 후반에 있었던 어떤 급격한 랠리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소폭 하락 마감을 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주식시장에 강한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이라든지 긴축 그리고 금리 인상과 같은 큰, 큰 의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런 큰 이런 반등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다시 하락을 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오늘 금융시장의 가장 큰 화두는 오후에 있었던 바이든 대통령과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 그리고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의 회동이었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그리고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을 관장하는 이 수장이 한가운데 모여서 미국의 인플레이션에 관련한 논의를 했는데요. 네, 지금 미국은, 어, 사십 년 만에 최고 수준인 기록적인 인플레이션을, 어, 겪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는 바이든 대통령에게도, 어, 이런 인플-, 높은 인플레이션은 지지율에 대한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도 여러 차례 지금 인플레이션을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계속해서 어떤 시장의 최근 주식시장의 고꾸라짐에도 불구하고 인플레 파이터로서의 모습을, 면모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세 인물이 만나서 회동을 했는데요. 백악관은 이 삼자 대면에 대해서 매우 건설적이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어, 이제 이 인물들이 글로벌 경제 전망에 초점을 두고 대화를 나눴다라고 밝혔고요. 또한 바이든 대통령이 연준의 독립성을 존중하는 동시에 또 연준에게 인플레이션을 이제 타개할 수 있는 그런 자율권을 줄 것이다라는 점을 강조했다고 백악관이 발표를 했습니다. 네, 이제 뭐 공식적인 성명에서는 이 정도 수준 원론적인 내용만이 나왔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인플레이션에 따른 어떤 정치적인 부담을 느끼고 있는 만큼 어, 이번 회담에서 어떤 나오는 내용이 사실상 이제 파월 의장의 긴축 의지를 조금 떨어뜨리면서 어, 주식 주가, 주가 지수에 조금 상승, 상승 탄력을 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시장에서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은 어, 이제 연준의 자율성을 인정하는 동시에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타개할 수 있도록 백악관이 이를 완전히 지지할 것이다 라는 이런 원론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앞서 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연준의 뭐 미국의 이제 미국의 이제 관세 정책이라든지 어, 경제적인 정책 그리고 통화 정책에 이제 관여를 많이 한 모습을 보여왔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은 이를 강도 높게 비판하면서 전임 대통령이 제 전임 대통령이 이제 즉 트럼프를 말하는 것인데요. 연준의 지위를 손상했고 이전 인플, 이전 대통령들도 인플레이션 기간에 부적절하게 연준의 결정에 영향력을 행사하려 했던 적이 있지만 하지만 본인은 그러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오늘 이제 연준의 대표적인 매파 인사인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도 발언을 했습니다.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는 오늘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열린 연설에서 어, 이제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을 했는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목표치인 장기 연준의 인플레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가까워질 때까지 오십 비피 인상 주장을 철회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제 완고하게 높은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럴 경우에 다 자신은 더 많은 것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어, 연준이 이제 이런 인플레이션을 길, 길들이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몇 차례 오십 비피 인상 가능성에 동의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한 이제 올해, 올해 말까지 기준금리를 중립금리보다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려야 한다라고도 언급을 했는데요. 어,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 같은 경우는 연준 내에서도 원래 대표적인 매파 인물이기 때문에 어, 이제 채권 시장에는 금리를 끌어올리는 그런 영향을 미쳤지만 주가에 강한 하방 압력은 가하지 못했습니다.
네, 이제 세계적으로 전쟁과 이제 여러 가지 이슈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은 사상 최고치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유럽의 인플레이션이 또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유로존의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 예비치가 전년 대비 팔 점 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전월치이자 이제 전문가들의 예상치가 칠 퍼센트대였는데요. 이거보다도 훨씬 높은 수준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네, 현재 이제 시장의 고민거리는, 시장의 가장 큰 이슈는 과연 지난주 후반에 있었던 랠리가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여부입니다. 실제로 이제 베어 마켓 랠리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런 뭐 약세장 속의 랠리가 지난주 말에 발생이, 발생이 되었지만 이것이 계속 되는지 혹은 이, 어, 혹은 단기간에 랠리에 그치고 다시 주가는 추세적인 하락 흐름을 보일지가 지금 현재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큰 고민거리인데요. 이와 관련된 월가의 의견을 가져와 봤습니다. 네, 전문가들 의견도 크게 엇갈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제 모든 재료가 소화돼서 최악은 지났다는 평가가 있는 반면에 아직 그런 악, 아직, 아직 이제 서두에 말씀드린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어떤 긴축 이런 악재가 모두 해소된 것이 아니라는 점에서 안심하기는 이르다는 평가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어, 이 와중에 이제 시장의 대표적인 약세론자인 모건 스탠리의 마이클 윌슨이 다시 한번 이제 주장을 펼쳤는데요. 어, 윌, 윌슨 수석은 이제 주식시장의 하락세가 종료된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직 안심할 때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발표한, 오늘 보고, 오늘 이제 새로운 보고서를 발표를 했는데요. 이 보고서에서 최근에 있었던 증시 상승세는 이제 약세장에서 흔히 나타나는 베어마켓 랠리로 보인다면서, 어, 이런 베어마켓 랠리 또 이마저도 열기가 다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우크라이나에서 평화협정이 체결되지 않는 한 약세장 랠리 이상의 근거를 구축하기가 어렵다라고 설명을 했고요. 하지만 현재 일어나고 있는, 어, 베어마켓 랠리가 주가의 오 퍼센트 정도 수준의 추가 상승을 이끌 수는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주가가 상승세로 다시 돌아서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인플레이션이라고 얘기, 강조를 다시 한번 했는데요. 어, 결론은 이제 인플레이션이 연준이 선호하는 것보다, 어, 아직까지는 너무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 주가 낙관을 할 수 없는 이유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이외에도 여러 이제 투자은행들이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시장의 대표적인 강세론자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 지난주 중반에 낸 보고서에서, 어, 이제 증시가 바닥에 근접한 것 같다라는 입장을 냈습니다. 그 근거로 기업들의 자사주 매입이 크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을 들었는데요. 또한 그 소매 판매 분야에서 이제 저점을 우리가 기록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시티은행 또한 조금 긍정적인 평가를 내놨습니다. 이제 지난주 후반에 역시 발표, 발간한 리서치 보고서에서, 어, Buy the dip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저점 매수를 권고를 했는데요. 어, 지금 주식시장이, 주식시장의 특정 신호가 어떤 위험 신호를 보낼 수도 있지만 장기, 장기적인 약세 관점으로 돌아설 정도는 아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네, 이제 주가가 조금 상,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네, 이외에도 이제 골드만삭스가 이제 보고서를 발표를 했는데요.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시장의 바닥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제 연준의 긴축이 충분히 이뤄졌다라는 신호를 봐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직까지 이런 연준의 긴축이 충분히 이뤄졌다는 신호가 나왔다고 보기에는 어려운 것으로 보이고요. 어, 인플레이션이 완화하기 전까지 연준은 이러한 신호를 보내지 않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인플레이션이 이제 완전히 좀 둔화하는 모습을 보이기 전까지는 주가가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지난주에 발표된 이제 피씨이 어, 가격 지수가 이제 둔화하는 흐름을 보이긴 했지만 어, 이 정도로는 지금 연준의 긴축 경로가 좀 겨-, 긴축 경로가 계속, 어, 좀 완화, 큰 폭으로 완화되기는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역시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요. 어, 이런 설-, 표현을 썼습니다. 바닥이라는 것은 없다라고 표현을 했고요. 어, 저점이라는 것은 없고 모든 것은 이제 저점을 치는 과정에 있을 뿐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변동성이 매우 높은 시장이기 때문에 결국 이제 시간이 해결을 해줄 것이다라고 원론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네, 에스앤피 오백 주요 종목 혼재된 흐름을 보였지만 대체로 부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하면서 헬스케어라든지 자율소비재 그리고 에너지 관련 종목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네, 이외에 반도체라든지 이제 아이티 업종도 어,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빅테크 상위 종-, 빅테크 시총 상위 종목들이 어, 조금 반등을 하면서 주가의 낙폭을 제한하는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선 아마존이 이제 사 점 사 퍼센트 급등을 하면서 이천사백 달러대를 회복을 했습니다. 아마존이 지난주에 주식 분할 소식을 발표를 했는데요. 어, 이에 따라서 주가가 계속해서 상방 압력을 받-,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 역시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이천이백팔십 달러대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 마이크로소프트가 전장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마감하면서 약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큰 폭으로 하락하지는 않은 모습인데요. 오늘 골드만삭스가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이제 상당히 싸다, 디스카운트가 상당히 들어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해서 지-, 라고 이제 지목을 했습니다. 골드만은 이제 원래 마이크로소프트를 거의 마이크로소프트가 최우량 종목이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디스카운트가 되어 있는 수준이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네, 오늘 엔비디아 같은 경우 영 점 칠사 퍼센트 하락 마감을, 마감을 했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엔비디아에 대해서도 조금 긍정적인 평가가 나왔는데요. 크레디트 스위스가 이제 엔바-, 엔비디아의 주가가 상당히 떨어진 상태라고 지적을 하면서, 어, 이제 조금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네, 오늘 테슬라 전장 대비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미즈호 증권이 테슬라에 대한 매수 의견을 유지를 하면서, 어, 지금 중국 이런 관련된 조금 악재들이 있는 상황이지만 연말께 이런 이슈가 좀 해결될 것이다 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어, 네, 오늘 미국의 경제지표 혼조된 흐름을 보였습니다. 우선 미국의 사, 오, 미국의 삼월 주택가격지수가 나왔는데요. 어, 이제 케이스 에스앤피 케이스 실러 전미 주택가격지수가 삼월에 전년 동기 대비 이십, 이십 점 육 퍼센트 급등을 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는 관련 통계가 집계된 이후 역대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미국 역시 지금 주택가격이 매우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모습인데요. 모기지 금리 상승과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주택가격은 치솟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또 미국 경제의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소비, 소비를 드러낼 수 있는 바로미터인, 어, 미국의 오월 소비자 신뢰도 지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컨퍼런스 보드 집계에 따르면 오월 소비자 신뢰 지수가 백육 점 사를 기록을 했는데요. 어, 사, 지난달에 기록한 백팔 점 사 대비해서 소폭 낮은 수준입니다. 이제 그 어느 때보다도 변동성이 높고 롤러코스터 장세를 보였던 오월의 거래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제 베어마켓 랠리가 발생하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다우 지수는 강보합 마감을 했고 나스닥 지수는 한 달 기준으로 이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습니다. 어, 이제 내일부터 미국에서 유월의 첫 거래가 시작이 되는데요. 전, 전문가들은 과거 역사적으로, 어, 유월은 주가가 크게 급등하지도 않고 또 급락하지도 않는 평타를 치는 한 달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유월에는 연-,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오십 비피 빅스텝 금리 인상이 예정되어 있고요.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전례 없는 긴축을 시행해 나가고 있는 과정이라는 점에서, 어, 이제 예측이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오월 거래 이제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약세장에 진입하기도 하는 등 굉장히 어려운 한 달이었는데요. 투자자 여러분들도 정말 이제 한 달 동안 고생 많으셨고, 어, 유월에는 다시 주가가 활짝 웃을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뉴욕 증시 정보와 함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